시편 묵상 41일차 23편 1절로 6절. 마음 한복판에 뿌리 내린 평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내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반드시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살리로다. 아멘. 하나님은 어려움이 더없이 심한 순간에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길 원하십니다. 제가 쓰는 시편 23편을 예전에 글로 이렇게 써봤거든요. 그래서 함께 나누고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같이 되고 싶었지만 결국은 죄만 짓는 바보가 되어 사탄의 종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나를 아들 예수님의 생명값으로 구원해 주시고 험하고 힘든 광야와 같은 내 인생의 길을 인도하시는 여호와 하나님이 나의 목자시니 무엇이 부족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만이 저를 생존하게 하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세상 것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저를 인도하시면 그곳이 저에게는 푸른 초장이요 쉴만한 물가가 됩니다. 예수 생명 주셨으니 이제는 주님 한 분만으로 충분한 삶을 살아갈 것입니다. 그럴 수 있는 것은 제가 반드시 돌아가야 할 여호와의 집, 즉 천국을 소망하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 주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은 늘 옳은 길입니다. 이제 저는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 같은 광야를 지날 때에도 두려워하지 않겠습니다. 왜냐하면 지팡이로 인도하시고 막대기로 보호하시는 주님이 늘 저와 함께 하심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전에 나를 무섭게 했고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었던 그것들 혹은 그들 앞에서 보란듯이 물과 먹을 것을 준비하셔서 나에게 상을 차려주시며 토닥토닥 나를 위로하시는 주님의 은혜, 저에게 부어지는 주님의 은혜의 잔은 넘치고 또 넘칩니다. 앞으로도 주님의 선하심과 죄인인 저를 무한히 사랑하시는 주님의 인자하심을 신뢰하며 살겠습니다. 저에게 주님이면 충분합니다.
이 믿음의 고백대로 살아가 여호와의 집으로 저는 갈 것입니다. 거기서 주님과 영원히 살 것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시니 우리 존재 자체가 부족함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우리 인생의 그 험한 길에도 주님께서 함께 하시는 관계로 우리는 마음 한복판에 평안을 누릴 것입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